자, 버피 할 때 서로 머리 부딪히지 않게 약간 대각선으로 누우시면 돼요. 화이팅! 삼 라운드야, 삼 라운드. 바보야. 야, 태연이 더 내려가, 이씨. 더 내려가. 뒤로 물러나서 하면 되지.
아, 뭐야? 몇 개 해야 되냐?
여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.
아, 끝, 끝이에요, 끝이. 아, 힘들어. 아.
파이팅! 야, 현성아 점점 높아지는 것 같은데.
아니요, 낮아지고 있어요.
파이팅! 아이고, 인규 형님 무릎 더 올리셔야겠는데요.
야,
아유, 우리 소진이 형님 뭐 하시나? 어, 누구 만나러 가? 파이팅! 쌍둥이 화이팅! 자, 삼 라운드입니다. 삼 라운드.
하나 가자.
화이팅!
아. 아.
자, 버티기 힘드신 분은 무릎 대고 해도 된다고 그랬어요. 화이팅! 자, 끝나신 분들 물 한 잔씩 하고 오세요. 화이팅! 은영아, 삼 초나. 와, 삼 초 아닌데.
아, 힘들어. 자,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민성 화이팅!
소진이 언니 오늘 운동 다 한 거 아니야? 화이팅!
아니, 아니, 가자. 가자.
화이팅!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물 좀 드시고 오세요, 물 좀. 화이팅!